저희가 오늘 형우님하고 같이 찍으려고 이렇게 마이크까지 하나 더 했는데 문제는 형우님의 핸드폰이 <laughs> 아이폰이라서 아 참, 아 헤드폰 잭이 없네.
사놨는데 헤드폰 잭이 없어요. 아, 이것까지 생각을 해놨었어야 되는데.
그래서 결국 그냥 좀 아쉽지만 아쉬운 상태로 그냥 핸드폰을 들고 찍기로 했어요.
핸드폰을 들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저희가 그 테니스 예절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그 다른 나라에서는 안 하는 한국에서만 하는 그 테니스 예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아까 저희가 보여드렸듯이 그 마이크를 준비를 해놨었는데 형님 거를 준비해놨는데 그게 이제 아이폰과 그 <laughs> 헤드폰 잭이 없는 바람에 저희가 그냥 이렇게 마이크 이렇게 핸드폰을 자체를 마이크로 이제 쓰고 이제 좀 하는 거에 대해서 양해를
헤드폰 잭이 없는 바람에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그 한국에서 이제 하는 예절 중은 예절은 그 서브할 때 그러니까 예.
그죠? 서브를 시작하기 전에 인사하는 게 외국인들이나 그 한국의 한국 분들, 동호인 분들이랑 테니스를 안 쳐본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낯선, 굉장히 낯선.
네. 네. 그쵸. 특히 어느 나라든 마찬가지일 거예요. 한국 사람들이랑 칠 때 인사를 받는 것 자체가 되게 뭐지?
예. 그죠?
<laughs> 이런 느낌이죠.
그리고 만약에 처음 서브를 해야 되는 경우, 그 외국 사람 분이나 그 예절을 모르는 사람이 가장 먼저 서브를 할 경우에는 그걸 몰라서 혼나니까, 어르신 분들은 혼을 내시니까.
예. 네. 그렇죠. 특히 예, 예. 뭐 미국에서 살다가 2세가 뭐 <laughs> 한국에 가서 하면은 막 혼나는 경우도 있죠.
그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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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죠? 예.
예.
제 친구 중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어서 한국에 들어가자마자 동호회에서 선수 출신이라고 나와서 이제 한번 운동해보자 해놓고 처음에 경기 시작하기 전에 인사 안 했다고 엄청 혼나고.
예. 예. 예.
<laughs> 그리고 예.
<laughs> 싸가지 없다고 혼나죠. 싸가지 없다고 일단 제일 큰 거는.
한국에서는 그렇게 하면 큰일 난다고 그 어르신분들한테 혼나고 나서 인사를 하고 이제 다음에 그 경기 잘 끝내고, 그러고는 이제 공 세게 친다고 또 한번 혼나고.
예. 그렇죠. 아, 그런 것도 있네.
<laughs> 그렇죠.
예, 그런 것도 있죠.
예. <laughs> 그리고 살살 쳐서 미스 많이 해서 그 경기 치고, 그 다음 그 서브로 넘어가는데 어르신분들께서 바로 또 인사하시고, 그러고 한 번 짜고 <laughs> 들어오셔서 <laughs> 여기서 어르신분들께서 여기서 아 그러면 리시브 하겠습니다 하고 토스하시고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<laughs> 서브를 해서 굉장히 당황스러웠다고 저한테 한국 갔다 와서 얘기한 친구가 있었죠.
맞아요. 예. <laughs> 보여주세요. 어떤지, 어떤 느낌인지. 예. 그러니까 예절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데도, 인사를 하고서는 풋폴트를 그것도 대놓고 굉장히 심하게 이제 하시니까 이제 그 인사를 그 안 했다고 혼난 그분이 되게 당황했을 것 같아요.
포핸드를 그것도 굉장히 심하게. <laughs> 예. 엄청난 그 경기를 그 선수가 그 당시 고등학교 일리노이 전체에서 Midwest에서 20위 안에 드는 선수였는데 예, 아저씨들한테 졌다고.
예. 예. 멘탈에서 지금 멘탈에서.
<laughs> 예, 멘탈에서 져서 <laughs> 그 풋볼트 들어오는 거 보고 아예 멘탈이 나가서 예.
멘탈에서. 아, 예. 예. 근데 진짜 그 선수들이 동호인분들하고 시합을 하면은 lose lose예요.
예.
이겨도 뭐라 그러고 져도 뭐라 그러고 사실 좀 그런 게 있는데 맞아요.
그죠. 저도 뭐라 그러고 세게 쳐도 뭐라고 하시고 살살 쳐도 뭐라고 하시니까.
사실 맞아요. 참 좀 그런 게 있죠.
<laughs> 예.
예. 근데 제일 웃긴 거는 이제 그 웃긴다고 하기보다는 그 예절에 대해서 테니스 예절에 대해서 그 한국 분들은 테니스 치기 전에, 그러니까 자기가 서브하기 전에 아니면은 상대방이 그 서브하기 전에 인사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은 나라들이 훨씬 많고 그런 나라가 사실 솔직히 없어요.
그죠. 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일본에서도 안 해요.
일본에서도 그죠, 그죠.
그렇게 예절을 중요시 생각하는 일본에서도 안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 룰이 왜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예,
저도 언제부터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디서나 어느 동호인이나 어느 한국 대회를 가거나 그거는 이제 너무 자연스럽게 생겨진 예.
예, 예, 예. 근데 뭐 저희가 이제 그거를 그 예절에 대해서 그게 뭐 없어져야 된다, 뭐 그 계속 해야 된다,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뭐 그냥 다른 나라에서 없는 그 예절에 대해서 좀 얘기해 드리려고 해요.
그렇죠.
진짜 그 다른 나라에 가서 테니스를 안 쳐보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한국에서만 그 하는 룰인데 그 미국이나 아니면 뭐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.
예. 그 어떻게 보면은 특이점이니까 되게 재밌는 부분이죠.
예. 사실 되게 특이한 거죠. 사실 되게, 예, 사실 저도 한국 가서 공을 칠 때 항상 인사를 하지만 뭐 사실 한국에선 당연한 거니까요.
예.
그러니까 그 나라의 예절 어느 정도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뭐 저도 한국에 가서 이제 인사하고 하지만 그 사실 그 다른 나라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여기에서 진짜 이세가 여기에서만 테니스 치다가 한국에서 이제 테니스 치게 되면은 인사를 안 하고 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너무 이렇게 막 뭐야 얘 뭐 선수라고 뭐 인사도 안 하고 뭐 그렇게, 예, 맞아요.
당연한 거니까. 예. 그렇죠. 예. 예. 싸가지 없다는 얘기가 나올 수가 있으니까 예, 한번 좀 잘 설명만 해주시는 게 좀 문화화 됐으면 좋겠어요.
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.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. 맞아요. 예. 그렇죠.
너무 당연하게 알고 계시는 부분이라.
예. 사실 그 선수도 좀 센스가 있으면은 옆에서 인사하고 그러면은 그 따라서 이렇게 할 텐데 진짜 좀 <laughs> 예, 딱 가가지고 그러면은 사실 그런 경우가 있죠.
예. 예. 그죠. 제일 처음 서브하는 경우가 <laughs> 예.
그렇기 때문에 네,
그런 경우가 많이 생기더라고요. 가장 선수라고 하면은 일단 서브권이 왔을 때 그 선수를 먼저 서브를 시키는
예, 예, 예,
그런 상황이 많이 와서 가장 먼저 서브를 하게 되면 거의 100% 걸려서 한 번 혼나고 넘어가는 케이스가 많이 있어서 재밌게 들었던 기억이 있어요.
맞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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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그 테니스 예절에 대해서 그 댓글에다가 어떤 분이 이제 그 얘기해 주셔가지고 그 물어봐 주셔가지고 이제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저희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.
예.
예, 그러면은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?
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포인트가 있으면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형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.
아, 아, 예, 맞아요. 저희 다음 얘기는 풋폴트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싶은데, 아, 그거 너무, 그거는 진짜, 그걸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, <laughs> 예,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, 일단은, 테니스 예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.
예. <laughs> 그거 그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될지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예, 그럼 감사합니다.
네.